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왔어요. 무엇이가 왔냐? 바로 공감천안 맛집 탐방이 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게시판 댓글에서요. 최해정 허벅지가 튼실해졌다. 살이 쪘다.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하지만요, 저는 먹는 걸 포기할 수 없어요. 왜냐? 지금도 배고프니까요. 오늘은 어떤 맛집일까요? 함께 가보시죠. 어, 배고파. 어, 배고파. 어디지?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 이곳에 아주 유명한 맛집이 있다고 해서 들어가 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여, 여기가 혹시 착한 가게 업소 맞아요?
맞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와, 여기에 착한 가격 업소라고 딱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해서 이곳이 딱 선택이 된 거예요?
몰랐어요. 몰랐는데 계속 이렇게 가격을 저렴하게 하다 보니까 손님이 추천을 하신 것 같아요.
와, 손님이 추천했다는 건요, 그만큼 맛도 보장 있고 가격도 보장 있고 진짜 다 보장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제가 그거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제가 여기서 맛 좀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저쪽으로 가시죠.
저쪽 가시죠.
예, 예.
가시죠.
지역에서 자란 신선한 고기에 사장님의 정성과 비법으로 만든 야심찬 음식들. 무엇보다 사장님의 정성이 들어간 다양하고 정갈한 밑반찬까지 정말 예술입니다.
빠빠빠빠빠빠빠. 성공!
맛집 자랑!
와, 여러분 이 앞에 불판 좀 보세요. 고기가 아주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익었어요, 어머니.
예, 예.
천안뿐만 아니라요, 충남에서도 착한 가격 업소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아니, 도대체 얼마나 가격이 저렴하길래.
예, 예.
네.
돼지갈비가 팔천 원이에요.
헉? 잠깐만, 매실 돼지갈비가 일 인분에 팔천 원이요?
예, 예.
어머나 세상에 세상에.
지역 경제가 다들 어렵다고 해서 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자 싶어가지고 저희 스스로 착한 가격을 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저렴한 이유가 뭔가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고기를 수입산에 쓰시는 게 아닌가요?
직산 농협하고 협약식을 맺어서 저희는 고기는 백 퍼센트 직산 농협 고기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국내산이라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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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국내산에다가 양념까지 들어갔는데 팔천 원입니다. 어머나, 가격이 이렇게 착할 수가 없어요. 에헤라디오 붕어를 올려라. 자, 첫 번째 메뉴! 매실이 들어간 돼지갈비. 맛이 어떤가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이 고기의 자체를 한번 느껴볼게요.
예, 예.
어, 여러분 보이시죠? 어, 윤기가 자르르르르 흐르면서 일단은 어, 돼지갈비 자체가 좀 느끼하고 잡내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매실을 넣으니까 매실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정말 자연 그대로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헉, 너무 맛있다, 언니. 다음 두 번째 메뉴 빠방 짜자잔. 오, 우와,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어머니, 이것도 다 진짜 하나하나 손질하신 거예요?
예, 예.
아니, 사실 명태가 손질하기 진짜 까다롭잖아요. 가시도 많고. 응.
까다롭고 진짜 어려운데 이걸 직접 손질해서 거기 매실 엑기스를 넣어서 무친 거예요.
응.
어때요, 맛이?
와, 명태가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laughs> 요 매실 명태 흰냉면은 우리 자 바깥 양반이 함경도 아바이 냉면 일 세대 전수자예요.
네.
요 명태 흰냉면에다가 매실 엑기스를 첨가해서 매실 명태 흰냉면이 탄생한 겁니다.
아니, 어머니 진짜 남는 게 있으세요?
예. 솔직히 저희는 남는 게 없어요. 왜 그러냐면 고깃값도 비싸고 진짜 백 퍼센트 참숯만 써요.
맞아요.
진짜 백 퍼센트 참숯이지.
어디 어디 어디? 이게 참숯이 맞네.
예.
와, 이 귀한 참숯을.
저희는 백 퍼센트예요.
어.
인건비를 손님한테 돌려준다는 마음으로 저희는 손님한테 싸게, 저렴하게, 착하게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가격뿐만 착한 게 아니라요. 우리 사모님과 또 사장님의 마음씨까지 정말 착하신 것 같아요. 밥상 한가득
행복 한가득.
착한 가격 가게로 맛보러 오세요.
맛보러 오세요.
Right now. <laughs>